안녕하세요. 다와라 다육입니다. 벌써 <laughs> 수요일이네요. 그죠? 일주일이 너무 잘 간다. 그죠? 다육이 농장을 하다 보면 시간이 너무 잘 가는 것 같아요. 금방 해 뜨고 금방 해지고 집에는 가기 싫고 그러네요. 농장 오면 집에 가기 싫죠, 다들. 저는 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오늘 보여드린 아이는 일 세대 아, 먼디금입니다. 먼디 백복눈이고요. 여기 보시면 어, 한번 보세요. 예, 참 이쁘게 생겼죠, 그죠? 예. 인물이 반듯하죠, 그죠? 얘는 조금 큰 아이고요. 요거 얘 보면 조금 작은 아이도 있습니다. 예. 얘가 번식이 조금 안 돼서 좀 귀한 아이입니다. 예. 예쁘죠? 그러니까 일반 이제 먼디금도 참 많은데 이 먼디금은 아마 어, 유튜브 보신 분들도 아마 흔하게 볼 수 있는 아이가 아마 아닐 겁니다. 아니고 저 역시도 좀 귀하게 구한 아이라서 예. 예. 이렇게 생긴 아이가 일 세대 먼디금이라고 합니다. 예. 보시고 예, 또 이렇게 아, 이런 금이 있구나 <laughs> 하시고 예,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예. 그리고요, 이제 판매 영상 어, 한번 찍어 볼게요. 오늘은 음, 저도 이제 유튜브 한지 며칠 됐는데 오늘 좀 파격적으로 어, 좀 음, 오종 특가로 준비해 봤습니다. 손톱 어, 아시겠죠? 손톱 그 손톱 손톱 에보니 금은 가격이 엄청 비싼 아이예요. 그래서 어, 여러분들이 뭐 무지 어, 금무지 손톱 에보니 금무지 하나 값도 우리 보통 보면 뭐 십만 원, 구만 원 막 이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 어, 오종으로 해서 다섯 세트 손톱 에보니 금무지 포함 어, 애들 몇 종 내가 좀 이따가 소개해 드릴게요. 그래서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. 좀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.
예, 판매 아이들 앞으로 왔습니다. 오늘 판매할 아이들은요, 오 종은요, 손톱 무지 금무지 A고요. 보석, 보석 마리아 아시죠? 보석 마리아, 어, 에도 요 보면, 어, 무지하고요. 연두 장미금 하고요. 그리고 마리아 금, 그리고 마리아 철화입니다. 오늘 손톱 무지 보통 시중에 보통 한 십만 원, 앞전에는 한 십오만 원 했는데 요새는 한 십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. 손톱 무지 한 개 값으로, 음, 다른 아이들 다 품어서 십만 원으로 가격을 책정했거든요. 그래서 며칠 성원해 주신 보답으로 제가 음, 어, 특가로 해서 십만 원으로 준비해 봤습니다. 예, 보시면 요 손톱 보이시죠? 예, 이, 요 바구니 안에 들은 게 일, 육십일 번입니다. 육십일 번. 손톱 금무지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예, 잘 보세요. 예, 보시면 손톱하고 많이 닮았죠, 그죠? 예, 얘가 손톱 금무지입니다. 예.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예, 아, 한 오 센티미터 조금 안 되고요. 그 다음에 장미금입니다. 연두장미금요. 연두장미금은 음, 얘, 얘 보면은 잎에 보면 얘도 참 예뻐요. 예, 돌기도 볼록볼록 올라오고, 연두장미는 돌기가 좀 볼록볼록 와야 예쁩니다. 예, 얘 같은 경우는 연두장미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얘가 보석 원종 마리아 금무지입니다. 금무지고, 얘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로 한 육 센티미터, 칠 센티미터. 그 다음에 마리아 금, 금 잘 묻었습니다. 예. 얘 같은 경우도 육 점 육 센티미터 조금 넘네요. 그죠? 그리고 마리아 철화, 예. 철화 사이즈 좋습니다. 예, 보시면 또 또 잘 감았죠. 그죠? 단도 좋습니다. 예. 철화 지금 사이즈 보시면 예. 철화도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이렇게 오 종을 준비했습니다. 예, 다섯 세트 다 구성은 똑같습니다. 그래서 크기 조금 뭐 영 점 오 센티미터 차이가 있냐 없냐 그 차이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색깔만 보시고 모양 조금 보시고 선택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오 종 육십일 번입니다. 가격도 똑같습니다. 그 다음 육십이 번 보여드릴게요.
육십이 번 되겠습니다. 육십이 번 어, 구성 똑같고요. 가격 똑같습니다. 그리고 사이즈가 예를 들어서 손톱이 그만큼 손톱이 영 점 오 센티미터 크면 <laughs> 다른 게 또 영 점 오 센티미터 작고, 그리고 골고루 공평하게 그렇게 준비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보여드릴게요. 마리아 금, 마리아 금 사이즈가 어, 칠 센티미터 조금 넘고요. 금 잘 묻었습니다. 그죠? 예, 금 잘 묻었죠. 그리고 잎도 도톰합니다. 그 다음에 연두장미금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예, 돌기 볼록볼록하게 좋습니다. 그 다음 손톱, 손톱 무지, 음, 보시면 오 센티미터 조금 넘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철화, 마리아 철화 사이즈 큽니다. 예, 보시면 손톱 마리, 아니, 그, 얘 같은 경우는 음, 한 칠 센티미터 정도. 그 다음에 보석, 얘는 어, 철화로 지금 풀리고 있는 아이입니다. 이래 무지 같은 경우는, 저 같은 경우는 몰개인 무지를 키우고 있다가 커팅을 한번 했어요. 했는데 진짜 몰개인, 음, 그거 금이 나더라고요. 하나 저도 나왔어요. 그래서 잘 키우고 있습니다. 나오니 안 나오니 하던데 <laughs> 나오더라고요. 완전 신기했어요. 예, 보석, 어, 이거는 철화로 약간 풀려가는 애입니다. 칠 센티미터 되겠습니다. 육십이 번 십만 원입니다. 예, 육십삼 번입니다. 구성 똑같고요. 가격 똑같습니다. 예, 육십삼 번이고요. 어, 얘 같은 경우도 사이즈, 얘는 보석이, 예, 손톱이 조금, 어, 아까 걔보다는 조금 뭐 사이즈가 큰 거는 있는데요. 손톱 사이즈 한번 대드릴게요. 손톱 사이즈가 지금 한 오 점 오, 육 센티미터 조금 안 되네요. 그리고, 어, 연두장미 팔 센티미터 조금 안 되고요. 그 다음 여기 보시면 마리아, 마리아는 금이 잘 묻어야 되겠죠, 그죠? 복륜 잘 됐습니다. 마리아 금 사이즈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그 다음에 보석, 보석 같은 경우도 지금, 어, 철화로 약간 풀린 애입니다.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그 다음에 마리아 철화가 지금 이거 보시면 중간에 갈라졌죠, 그죠? 가져가자마자 이거는 바로 이렇게 잘라, 그 분리하시면 됩니다. 얘 그 철화는 거진다 육 센티미터, 칠 센티미터 그 정도 됩니다. 지금 육십삼 번 구성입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, 이렇게 해서 십만 원입니다.
예, 다음 아이입니다. 육십사 번이고요. 어, 구성 똑같고요. 예, 하도 번식을 많이 하다 보니까 손톱도 무지도 많고 <laughs> 몰개인도 무지도 많고 그렇습니다. 예, 요는 보석 쌩얼입니다. 보석 무지 쌩얼이고요. 예, 보세요. 예, 쌩얼이고, 어, 사이즈 재드릴게요. 육십사 번입니다. 예, 마리아 금 묻은 거 한번 보세요. 금 골고루 잘 묻었죠, 복눈이로. 마리아 지금 칠 센티미터, 칠 센티미터 조금 넘습니다. 넘고, 어, 장미금, 예, 다 지금 밭에서 뽑아서 물기가 좀 있어요. 칠 센티미터 넘습니다. 그 다음에 보석, 보석 한 팔 센티미터, 팔, 팔 센티미터 조금 안 되네요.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그 다음 손톱, 아이고 그 이름도 몸값 좀 하는 손톱입니다. 무지도, 손톱 무지도 처음에는 엄청 비쌌어요. 예. <laughs> 얘 하나만 놔도 사실 금방 팔려요. 예. 근데 유튜브, 어, 하면서 여러분들이 많이 성원해 주셔서, 예, 하나 드리기는 그렇고, 그래서 이렇게 구성했습니다. 예, 칠 센티미터 조금 안 되죠, 그죠? 손톱. 예. 그 다음에 철화입니다. 마리아 철화고요. 예. 얘 같은 경우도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죠. 예. 예, 이렇게 육십사 번 구성했습니다. 예. 마지막 육십오 번입니다. 예, 구성 똑같습니다. 가격도 십만 원 똑같습니다. 예, 가까이 보여드릴게요. 손톱 무지고요. 마리아 복륜금이고요. 그 다음 마리아 철화입니다. 그 다음 연두장미금이고요. 그 다음 어, 보석 원종 마리아 무지입니다. 예, 이렇게 오 종 준비되어 있고요. 음, 사이즈, 예, 보석 같은 경우 지금 칠 센티미터 전후 다 돼요. 그리고 연두장미 이 아이 같은 경우도 칠, 팔 센티미터 되고요. 그 다음에 마리아, 마리아 금도 마찬가지 한 칠 센티미터 조금 넘네요. 그 다음 손톱 오 센티미터 조금, 오 점 오 정도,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그리고 철화, 철화 같은 경우도 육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 사이 정도 됩니다. 예, 오늘 이렇게 오 종으로 구성해 봤고요. 예, 음, 무지에서도 뭐 어떤 농장 사장님들은 금이 절대 안 나온다 하시는데 절대 아닙니다. 제가 다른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저 밭에 이렇게 무지만 쫙 심어 놨어요. 무지만 심어 놨는데, 어, 제가 고객님들한테 여기 보시면 무지만 심어 놓은 밭에 요 보면 금줄이 살 올라, 올라온 애들이 있더라고요. 어디 있더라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음, 이거 보시면 이 아이도 완전 무지였거든요. 무지였는데 크면서 금줄이 올라오더라고요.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좀 더 두고 보다가, 예, 로제 금이었거든요. 예, 커팅하고 나면 금이 나올 수도 있어요. 있고, 어, 또, 또 다른 아이들 또 이, 이 아이는 이제 몰개인 금무지 묻어난 아이거든요. 이거 보시면 좀 더 두고 봐야 알겠죠, 그죠? 금이 나올지 안 나올지. 그래서 이 아이도 그렇고 얘는 그 우리가 키우고 있는 금무지 애를 얼마큼 키웠거든요. 키우니까 이렇게 금이, 얘 노꿈 아이인데 얘 같은 경우 우리가 번식을 좀 하고 있는 아이인데 무지가 이렇게 크면서 이렇게 금이 또 올라오더라고요. 보이시죠? 그래서 금이 무작정 여기 보시면, 예, 얘도 금이 살짝 묻어 올라오죠, 그죠? 다 무지 아이였습니다. 예, 그랬는데 어, 금이 안, 안 나오는 건 아니에요. 저도 아유, 그 어떠신 분들이 아이고 막 그 무지에서는 절대 금이 안 난다 이러시더라고요. 근데 내가 키워 보니까 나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집 그 몰개 무지에서 금이 난 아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커팅을 했거든요. 했는데 이렇게 애가 하나가 무지에서 금이 나온 아가 하나 있었어요. 예, <laughs> 이건 내가 증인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어, 오늘 저 보석 같은 경우, 뭐 보석 같은 경우, 음, 여러분들이 어, 저처럼 이렇게, 예, 밭에는 이렇게 안 하더라도 화분에라도, 예, 무지를 심어 놓으셔가지고 커팅을 계속 뭐 짬짬이 하셔가지고, 어, 이 지금 무지 테스트하는 밭이에요. 저 안에도 있는데, 음, 짬짬이 여러분들이 하셔서 저처럼 아, 그런 또 금수학을 하시는 그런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오늘도 감사드리고요. 예, 어, 오늘도 힘차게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어, 그, 여러분들 성원 어쨌든가 항상 고맙습니다. 감사하고요. 다오라였습니다.